Right에서 한번 보고 front에서 한번 보고 두 개에서 봐야 돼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에프 쓰리, 에프 쓰리 right view에서 공중부양돼 있는 거 없나 확인하시고 에프 포 front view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나 제가 나무, 나무 먼저.
예, 두 군데서 보셔야 돼요. 예, 공중, 나무가 공중부양돼 있으면 저 아바타죠. 예. 아바타 나무가 떠 있잖아. 자, 아, Alt 회전해서 이상 없는지 보시고, 음, 바위는 그 무슨 모양으로 하면 좋을까요? 아까 그, 예, 기본 platonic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platonic, 예, platonic을 생성하고, 음, 지금 약간 얘를 밖으로, 자, 밖으로 좀 끄집어내서, 이렇게 지금 platonic이 이런 형태죠. 네, 그 크기를 좀 줄일게요. 어, radius를 한 칠십 정도로 줄여 보시고요. 얘를, 얘를 좀 못생기게 만들 거예요. 그럼 이제 만약에 icosa, Bucky, 뭐 여러 가지 있는데 dodeca. 근데 이런 거 다 이상해요, 모양이. Octa도 그렇고. 예, 그냥 아이, icosa에서 어, segment를 이로 주세요. 이로 주시고, 얘를 make editable 할 거예요. Make editable 해주면은, 예, 요 포인트를 잡아서 모양을 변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point mode, point mode로 하고 그냥 move tool로 해서 이게 포인트를 딱 선택하면은, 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샥 잡아 빼서 모양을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여기도 잡아서 이렇게 샥. 음, 어, 여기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또 선택해서 밖으로 이렇게 또 빼줄 수도 있고, 네, 여기도 딱 클릭해서 이렇게 샥 모양을 이런 식으로, 네, 여기도 딱 지금 이렇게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잡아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파란 축, 연두색 축. 약간 그 울퉁불퉁한 그런 이상한 그냥 막 모양을 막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모양을. 음. 어차피 지금 아래쪽은 안 보이게 할 거예요. 이거는 위에만 반만 보이게 할 거니까 밑에는 변형할 필요 없고 위에만 변형하셔가지고, 음.
대, 예, 대략 한 요 정도 조금 앞으로 뺄까요? 이렇게 해서 예, 요거 이제 다시 모델 모드로 해서 예, 컨트롤 드래그 복제하고 크기를 얘는 스케일을 좀 줄일게요. 음, 조금 줄이고 일단 render view로 보시면 이런 모양이에요. Render view로 보면 나쁘지 않아요. 뭔지 알겠죠? 요런, 요런 바위, 네, 요런 느낌이 나와요. 네, 그래서 조금만 키울까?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살짝 겹쳐 놓은 상태에서 이제 요거 두 개죠? 네, 두 개 platonic, 두 개 Alt G로 묶어주시고 요거는 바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바위. 그래가지고 자, 모델 모드로 바꿔서 이제 위치를 이동, 좌로 이동, 바위가 어딨어? 앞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위, 또 컨트롤 드래그로 복사, 네, 뒤쪽으로 좀 보내고 오른쪽, 네, 아니, 공중부양되면 안 되죠. 자, 약간 얘는 크기를 좀 줄일게요. 스케일을 이거는 좀 줄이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딱 배치하시고 요것도 방향을 예, 로테이션 툴 연두색 축으로 지금 바위가 두 개죠. 요거 예, 아니 바위 하나, 이, 왼쪽 게 이거죠. 음. 이렇게 해서 회전 이렇게 샥. 근데 나무 바위를 나무 뒤에 놔도 돼요. 그건 뭐 여러분 자유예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짠, 뭔지 알, 아, 느낌이 딱 있죠. 이런 바위 느낌. 여기다 색만 주면 되는 거예요. 음. Render view로 보시면 이렇게 그렇게 후지진 않았어요. 여러분이 한 거에 비해서 음, 대충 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예, 그렇게 후지진 않았죠. 예, 저렴한 렌더링이지만. 자, 이제 요거는 다시 재질창 더블 클릭해서 더블 클릭 재질 열고, 이거는 바위라고 이름을 주고요. 어, 약간 진한 회색으로 할 건데 바위가 회, 예, 이거 채도를 낮춘 색 상태에서 예, 밝기를 이 정도 한 사십 정도 이렇게 하시면은 예, 여기다 바위에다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일단 요런, 요 정도. 어, 너무 어둡다. 조금 밝게.
네, 이 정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상태를 볼까요? 이제 여기서 더 복제해서 막 놓으셔도 돼요. 나무 한 열, 열 그루 하셔도 되고, 빽빽하게 하셔도 되고, 바위 막 산더미처럼 싸셔도 되고요. 자유, 그거는. 자, <clears throat> 구름을 해볼까요? 구름. 구름도 platonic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음, 다시 여기 platonic을 생성해 주시고, 아이코사. 자, move tool로 위로 올릴게요. 자, 화면을 이제 작게 줄여 보시고요. 구름은 높이 떠 있죠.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아, 크기를 일단 뭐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지금 복제 하나를 더 복제해 가지고 컨트롤 드래그해서 요거는 스케일을 줄일게요. 스케일을 좀 쭉 줄여주고, 음, 그 다음에 다시 <clears throat> move tool로 좌측으로 하나 더 컨트롤 복제해서 scale tool로 조금 더 줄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좀 가까이서 볼게요. 네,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이제 음, 자, 약간 이거 겹쳐지게 할 거고요. 이렇게 가, 가운데 거도 크기를 좀 줄이긴 해야 되겠네요. 음. 가운데 거는 선택해서 그 일단은 Make Editable 해줄게요. Make Editable 해주고 그 scale tool로 가로만 좀 이렇게 넓힐게요. 가로만 살짝 넓혀서 한 백삼십 정도. 그래서 약간 겹쳐지게. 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조금 약간 줄여주고 가로로 조금 긴 형태. 네, 바닥은 세 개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겹쳐 볼게요. 약간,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음, 약간 구름이 이렇게 있는 느낌. 여기다 재질을 하나 더블 클릭 생성해 주고요. 이거는 흰색으로 맞출게요. 그래서 색깔은 여기 화이트로, 밝기를 화이트로 하시면 되고, 클라우드 또는 구름. 요거는 자, 요거 어디 갔지? 네, 요거 세 개죠. 요거 세 개 묶어, 묶어서 적용하면 돼요. Shift 클릭해서 Alt G 해가지고 얘는 구름입니다. 구름. 구름으로 이름 주시고요. 네, 그래서 적용하시면 흰색, 화이트. 네. 근데 이, 여기서는 지금 모델링 창에서는 화이트로 잘 안 보이는데 render view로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나와요.
근데 그 밑에가 음영이 들어가니까 이런 모양이고요. 자, 구름 하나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예, 또, 또 컨트롤 드래그로 복제. 에, 위에서 볼까요? 예, 그 top, top view는 에프 투. 음, top view에서 보고 컨트롤 드래그 복제 이렇게 해서 한 세 개 정도 해주고, 예, 크기를, 음, 조금, 예, 복제한 건 크기를 조금 더 줄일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구름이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 네, top view에서 봤을 때 이런 복제된 상태고요. 뭐 회전 돌려놓으셔도 되고, 에프 원에서 보시면은 이런 느낌, 음, 이런 느낌이고요. 자, render view에서 보면 이렇게 이런 상태죠. 이제 어, 뭐 어디 이렇게 뭐 야산, 야산에 있는 간단한, 예, 상태고요. 여기까지 잘 됐나요? 이제 여기서 환경을 줄 거예요. 환경. 이제 진짜로 얘가 밖에 있는 것처럼, 밖에 있는 것처럼 느낌을 만들 건데, 음, 일단 뭐 다음 주에 차차 배우시는데요. 일단 오늘 맛보기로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있는 거 말고 조명 쪽으로 옮겨졌어요. 예, 밑에 그 라이트 그 여시면은, 아, 눌러주시면은 밑에 그 피지컬 스카이라고 있어요. 아래쪽에 예, 피지컬 스카이. 얘를 실제적으로 이제 그 물리적인 하늘 배경을 주는 거고요. Physical sky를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지금 갑자기 환해졌죠. Render view로 보시면은 확 살아나요. 느낌이 그림자까지 확 들어가죠. 음, 이런 느낌. 뭔지 알죠? 가까이서 볼까요? 이렇게 때깔이 확 달라지죠? 빛이, 빛이 들어가니까. 지금 피지컬 스카이에서 거기 어디 가냐, 시-, 시간이 지금 거의 이 상태인데, 시간이 지금 열두 시 이렇게 돼 있네. January 오일. 요게 지금 여기 time stamp location 있어요. 요거를 가을철로 바꿀게요. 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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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ctober, 아니 뭐지? <laughs> October? October. 발음이 왜 이래?
October. October로 하면은 얘가 더 밝아져요, 느낌이. 왜냐면 태양의 고도가 더 높으니까. 그리고 지금 구름 바닥을 좀 넓혀 볼게요. 바, 바닥이 어딨지? 땅. 땅의 radius를 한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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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센티미터면은, 천 센티미터면 이 정도? 짠, 요 느낌. 구름이 어디 있어요? 제가 에프 투 <clears throat> 구름을, 구름이, 구름 원, 구름 원, 투, 쓰리 잡아서 move tool로 위치를 이렇게 앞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앞쪽으로. 네, 여기가 지금 앞쪽이에요. 프론트 쪽. 음, 다시 에프 원에서 보고 render view, 구름 그림자, 네, 구름 그림자 나오게 이렇게. 네, 이쁘죠? 구름 그림자 나와 이뻐요. 네. 그래서 구름의 높이를 낮추던가 아니면 앞쪽으로 이동하던가. 구름이 나무에 걸려 있으면은, 근데 태양의 고도를 올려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render view에서 보시면 이렇죠. 그 피지컬 스카이 선택하시고 그 계절을 태양의 고도를 올리려면 어떻게 돼요? August로 바꿔주면은 태양의 고도가 올라가죠. 구름 밑으로 내려오지 이렇게. 아니, 그림자가 이런 식으로. 한여름이니까 팔월. 네. September. 저는 September로 할게요. 그러면은 September 열두 시. 어, 이제, 이제 마무리가 다 돼가고 있어. 짠. 구름 조금 뒤로 보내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다시 너무 앞에 있어. 음. 이렇게 해서 render view 하시면 이런 느낌. 그리고 에, 피지컬 스카이 요거 시간을 돌려도 돼요. 열두 시인데 요 시간 여기다가 아, 뭐 한 십오 시, 십오 시로 하면은 이렇게 돼요. 두 시, 두 시, 두 시 삼십 분. 어, 아홉 시로 할까? 공구 시. 그러면은 아침이니까 이렇게 되네. 네. 뭐 밤으로 하고 싶어요? 이십, 이십삼 시? 뭐 이렇게? 이십삼 시로 하면은 이렇게 되지. Render view 보시면은 이렇게 근데 이걸로, 이걸로 하지 말고요. 조명이 지금, 조명을 안, 조명이 없는 상태라 밤은 지금 하지 말고요. 예. 자, 적당한 시간으로 보세요. 저는 십오 시, 십오 시 빵빵. 그래서 요 계절을 골라주시고요. 월, 월에서 계절을 골라주시고, 그 다음에 시간을 선택하셔서, 어, 이렇게 지금 컨트롤 R 요걸로 보셔도 되고, 오른쪽에 보면 이제 이게 Render to Picture Viewer라고 요거 누르시면 별도의 창으로 이렇게 떠서 볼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렌더링 상태를. 근데 지금은 요 크기 뭐 배우지, 아니, 창 크기 안 배웠으니까 왼쪽에 render view로 일단 보시고, 이런 느낌이에요. 하여튼. 근데 이거, 음, preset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basic tab에 보시면은 load sky preset 해가지고, 네, 이거 뜨나? 야, 음, 이렇게 떠요. 그러면 여기서 구름도 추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예, 하나 선택해주고 조금 기다리면은 볼까요?
음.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 예, 더블 클릭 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 하면은 진짜, 진짜 구름을 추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음.
그래서, 예, 이렇게 해가지고 load sky preset에서, 어, 요, 요거라가 더블 클릭 하시면은 컨트롤 R 이렇게 해서, 자, 멋진 장면 끝.
음. 우와.
네, 여기까지 하시면 끝. 네, 여기 바, 저것도 있어요. Blue night 더블 클릭, 네, 컨트롤 R.
어,
자, 이렇게 어두운 저녁 이런 것도 있고, 네, load sky preset.
제, 제, 제가
그다음에 이게 sandstorm, 그 매드맥스 같은 것도 있어요.
제만 제만.
음, 이런 거. 예, 막 그 황사가 막 몰라오는 그 몽골 고비 사막 같은 이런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요, 구름은 여기 있는 preset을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어요. 음, 나중에 구름, 구름 만드는 tool이 있는데 그걸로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예. 일단 그냥 다시 밝은 거로 저는 볼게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최종 확인.
너무 좋아.
음.
음,
자, 이 장면. 이렇게. 어우, 멋지게 됐어요. 위에 platonic도 대충 만든 거지만 이렇게 보니까 때깔이 이쁘게 나오죠. 예. 의도치 않은데 이거 알아서 색을 잘 맞춰줘요. 그래서 최근에 그런 디자이너들은 만약에 투디 그래픽으로 이런 그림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일러스트로 안 그리고요. 쓰리디 그래픽으로 그려서 얘를 투디 이미지로 뽑아내요.
그래서 써요. 세계적인 추세가 그렇게 되고 있어요. 왜냐면, 왜냐면 쓰리디 그래픽은 장점이 얘를 다, 다양한 각도로 이미지로 뽑아낼 수 있으니까. 한 가지 구도만 하는 게 아니라.
음.
자, 여기까지 작업해 보시고요.